쉽게 심심풀이로 읽을 수 있을 책이라고, 그리고 제목이 끌려서 한번 빌려봤다. 원래 그 지은이의 이름이 본명이 아닌 필명으로 된 책은 별로 잘 안 읽지만 첫 장을 넘기자마자 너무 웃겨서 한번 읽어봤는데 의외로 정말로 남는 것도 많은 책이었다. 이 책으로 유튜브를 찍을 줄은 몰랐다. 사실은. 첫 번째, 짜증을 서브로 넣어도 웃음으로 리시브를 받는 사람이 되자. 그리고 누군가를 웃게 만드는 일은 참 중요한 거. 중요하다기보다는 참 덕을 쌓는 일인 것 같다. 두 번째, 친절은 하되 선은 넘지 말아야 한다. 그리고 세 번째, 여기 보면 외국인 노동자가 너무 미안해하며 화장실 키를 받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. 이런 문장이 있는데, 정말 이 문장이 너무 좋았다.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친절을 베풀고 웃게 만들어서 축복받는 것의 중요함. 축복받기. 그리고 마지막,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라도 무언가 사정이 있겠지, 사정이 있을지도 몰라. 이렇게 생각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다. 그리고 진짜 마지막. 편의점에서 산 얼음컵은 절대 흔들지 말자. 깨질 수 있다. 끝.